안녕하세요. 장내미생물 박사 맨디입니다. 오늘은 아기 장내미생물 검사 결과지를 어떻게 보면 좋은지 하나씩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결과지를 받아보셨는데 이건 무슨 말이지? 점수는 좋은 건가 하셨다면 지금부터 제가 아주 쉽게 알려드릴 테니 걱정 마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스텝 일 종합 결과에서 성장 기질 유형 확인하기. 먼저 맨 앞 페이지에 있는 종합 결과부터 살펴볼게요. 여기에서는 우리 아이의 장내미생물 데이터를 바탕으로 성장 유형과 기질 유형을 알려줘요. 이건 검사 결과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파트 중 하나예요. 항목 결과 미리 보기를 통해 항목별 성장 기질 점수를 비교해 볼 수도 있어요. 스텝 이 성장과 기질 이야기 읽어보기. 다음 페이지에는 성장과 기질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이건 검사 결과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 중 하나예요. 성장 이야기에서는 면역, 소화, 감정, 수면, 인지력 등 우리 아이의 건강 항목별 상태를 미생물 분석으로 보여줘요. 기질 이야기에서는 아이의 장 속 미생물 구성을 기반으로 네 가지 동물 캐릭터로 기질 유형을 재미있게 설명해줘요. 이걸 보면 아이 성향에 딱 맞는 놀이법이나 양육 팁도 함께 고민할 수 있어서 정말 유용하답니다. 스텝 삼 미생물 형성 단계 확인하기. 다음은 미생물 형성 단계예요. 아이의 몸이 자라듯 장내 미생물도 나이에 따라 성장한답니다. 검사 결과에서는 아이의 연령에 따라 현재 단계가 적응기인지 안정기인지 알려줘요. 적응기에는 아직 미생물 다양성이 낮지만 우유 성분을 좋아하는 유익균인 비피도박테리아가 많이 존재해요. 이 시기에 아이들은 먹는 음식이 한정적이고 내 환경도 외부 미생물에 적응하는 중이기 때문에 새로운 미생물의 유입과 균형이 무엇보다 중요해요. 반면 안정기에는 아이의 식단이 다양해지고 집 밖 활동이 늘어나면서 장에 다양한 미생물들이 들어와 안정적으로 자리 잡기 시작해요. 이때는 미생물의 종류와 다양성은 높아지고 초기에 많았던 비피도박테리아의 비율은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게 특징이에요. 이건 전혀 나쁜 게 아니고 장내 환경이 성숙해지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예요. 단, 이 단계는 어디까지나 대략적인 지표예요. 아이의 건강 상태나 환경에 따라 미생물 분포는 언제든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단정짓기보다는 전체적인 흐름을 참고하는 용도로 보시는 게 좋아요. 지금 우리 아이가 어떤 미생물 성장 단계에 있는지, 그리고 그에 맞는 식습관과 환경을 어떻게 도와줘야 할지 고민해보는데 아주 유용한 정보랍니다. 스텝 사 자세한 이야기에서 장내 미생물 상태 확인하기. 이제 결과지에서 가장 상세한 자세한 이야기 부분을 함께 살펴볼게요. 이 페이지에서는 우리 아이의 장내 미생물이 장, 신체, 교감, 인지, 면역, 수면, 영양소 같은 여러 건강 항목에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지를 점수와 등급 양호, 보통, 주의로 확인할 수 있어요. 양호는 미생물 균형이 잘 잡혀 있는 상태, 보통은 또래와 비슷하지만 관리가 필요한 단계, 주의는 유익균 부족 또는 특정 미생물 과잉으로 식단이나 습관 개선이 꼭 필요한 상태예요. 이렇게 항목별 점수를 보면 우리 아이가 지금 어떤 부분을 잘 유지하고 있는지, 또 어떤 부분에 조금 더 관심을 가져야 하는지 바로 알 수 있어요.
게다가 이 점수는 또래 아이들과 비교한 결과이기 때문에 평균적인 기준 안에서 우리 아이의 위치를 파악하는 데도 도움이 된답니다. 그럼 여기서 특히 중요한 유익균 두 가지를 함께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비피도박테리움 롱감이에요. 이 유익균은 일에서 이 세 아이의 면역력 형성에 큰 역할을 해요. 감기나 장염 예방에 도움이 되고 아토피 피부염과의 관련성도 보고된 바 있어요. 만약 부족하다면 바나나, 고구마, 양배추처럼 유익균이 좋아하는 식재료를 식단에 추가해주는 게 좋아요. 두 번째는 로즈뷰리아라는 유익균이에요. 이 미생물은 아이의 감정 안정과 에너지 생성에 도움을 줘요. 부족하면 짜증이 많아지거나 쉽게 피로해질 수 있고 충분하면 기분이 안정되고 활력이 생겨요. 식사 후에도 피곤해 보이는 아이가 있다면 이 균의 분포를 한번 확인해 보는 것도 좋겠죠? 이처럼 핵심 유익균 몇 가지만 기억해도 결과지를 훨씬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그리고 결과지에 등장하는 다른 미생물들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도 궁금하시다면 미생물 이야기 섹션을 꼭 참고해보세요. 각 미생물의 기능과 건강과의 연결점을 자세히 확인할 수 있어요. 무조건 미생물이 많다고 좋은 건 아니에요. 우리 아이의 건강 상태에 딱 맞는 유익균들이 균형 있게 자리를 잡고 있는지가 정말 중요하답니다. 스텝 오. 히어로편과 악당편에서 우리 아이의 유익균과 유해균 살펴보기. 우리 아이의 장 속에는 유익균과 유해균이 함께 존재해요. 우리 몸에 좋은 영향을 주는 유익균을 히어로, 건강을 해칠 수 있는 유해균을 악당이라고 생각하면 이해하기 쉽죠. 장내 환경이 건강하려면 유익균이 충분해야 하고 유해균이 많아지면 면역력이 약해지고 장 건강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렇다면 검사 결과를 통해 우리 아이에게 필요한 유익균을 어떻게 확인하면 좋을까요? 히어로 편, 우리 아이에게 필요한 유익균 알아보기. 히어로 편에서는 우리 아이의 장 속에 있는 유익균을 확인할 수 있어요. 이때 유익균이 충분하지 않다면 부족한 균을 보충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게 중요하죠. 검사 결과에서는 각 유산균의 기능성도 함께 제공되기 때문에 우리 아이에게 어떤 유익균이 필요한지, 그리고 그 유익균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쉽게 알 수 있어요. 장 건강을 더욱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죠. 악당편, 우리 아이의 장 건강을 해칠 수 있는 유해균 살펴보기. 악당편에서는 병원균과 기회감염균의 검출 여부를 확인할 수 있어요. 이 미생물들은 평소에는 문제가 없지만 면역력이 약해지거나 특정 환경이 조성되면 질병을 유발할 가능성이 있죠. 특히 면역력이 약한 아이들의 경우 유해균이 많아지면 감기나 장염 같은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따라서 유해균이 너무 많아지지 않도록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해요. 그렇다고 해서 유해균이 있다고 무조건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장내 미생물은 지속적으로 변하기 때문에 중요한 건 유익균을 늘리고 장 건강을 잘 관리하는 거예요. 스텝 육. 장내 미생물 관리해주기. 검사 결과를 보신 보호자님들께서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이 있어요. 결과를 봤는데 이제 뭘 해야 하나요? 매일 따라 할 수 있는 데일리 미션과 건강 습관 점검표까지 준비했어요. 함께 하나씩 살펴볼까요? 먼저 소개할 건 바로 데일리 미션이에요. 이건 단순한 놀이가 아니라 우리 아이의 신체 기능, 장 건강, 수면, 정서 발달 등을 도와주는 매일 실천 가능한 건강 습관 활동이에요.
예를 들어 댄스 파티 하기 미션은 신체 움직임을 늘려 장 운동을 도와주고, 햇빛 쐬기 미션은 면역력과 수면 리듬을 개선해줘요. 미끄럼틀 타기는 장내 유익균 균형과 대근육 발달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아이와 함께 즐겁게 실천한다는 것. 하루 한 가지씩 선택해서 해보세요. 아이의 행동 변화뿐 아니라 기분, 에너지, 식사 습관도 점점 달라질 거예요. 매일 실천한 미션은 건강 습관 점검표에 스티커로 체크해보세요. 아이와 함께 미션을 골라 실천하고 성공했다면 해당 미션에 스티커를 붙이는 거예요. 간단한 한 줄 일기를 함께 적어보는 것도 추천드려요. 예를 들어 풍선놀이 미션 성공. 저녁밥도 잘 먹고 기분 최고였어요. 와 같이요. 이런 기록이 쌓이면 우리 아이가 어떻게 달라지고 있는지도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 매일 하나씩 데일리 미션, 스티커와 함께 기록하는 점검표, 그리고 아이의 웃음까지. 이 모든 것이 우리 아이의 평생장 건강을 위한 진짜 시작이 될 거예요. 그럼 우리 내일부터 함께 실천해 볼까요?